네, 안녕하세요. 저는 SOS 인터내셔널 캘거리 지사 맡고 있는 남중철 지사장입니다. 오는 삼월 이십구일 저희 SOS 박람회가 서울 삼성역 칠 번 출구에 있는 스페이스 쉐어에서 열리게 됩니다. 저희 박람회는 학교 담당자분들 참석해 주시고 저를 비롯한 저희 밴쿠버, 토론토 담당자분도 같이 참석해 주셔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상담 드릴 예정인데요. 특히 이번 박람회에는 다섯 개 주제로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캐나다 자녀 무상 교육에 대한 info session입니다. 캐나다 아시다시피 엄마나 아빠가 정규 과정으로 학생으로 공부하거나 또는 일을 할 때는 자녀들이 무상 교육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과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모든 것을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꼭 참석해 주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캐나다 워킹 홀리데이, 그 다음에 영 프로페셔널에 대한 info session입니다. 이 세미나는 제가 직접 진행하게 되고요. 워킹 홀리데이 이 년으로 늘면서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이용해서 장기적인 영주권까지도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처음 준비 단계부터 어떤 방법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을지, 또 살아있는 현지 소식도 좀 제가 같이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워킹 홀리데이나 영 프로페셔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두 번째 세션에 꼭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 조기유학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조기유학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아이만 혼자 보낸 게 나을지, 아니면 엄마나 아빠가 쫓아가는 게 나을지, 우리 애가 너무 늦은 학년은 아닌지 너무 빠른 건 아닌지, 어느 지역 가는 게 나한테 맞을지 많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저희 SOS 조기유학 담당하시는 부사장님께서 직접 조기유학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부분에 대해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자녀 교육 위해서 조기유학 생각하신다면 놓치지 말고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주제, 자, 캐나다에서 헬스케어로 전공하기입니다. 캐나다 이민정책 많이 바뀌긴 하지만 언제나 헬스 또는 이제 건설 쪽으로 많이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게 최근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헬스 관련된 전공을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데 사실 입학 절차나 모든 과정들이 많이 좀 복잡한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적합한 전공을 선택하고 어떻게 입학 준비해야 되는지, 또 졸업한 후에 어떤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지 이 헬스케어 전공에 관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는 캐나다에서 칼리지 진학이 좋은지 대학으로 진학이 좋은지에 대한 주제예요. 내가 어떤 전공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년제를 가는 게 맞을까요? 사 년제를 가는 게 맞을까요? 고민 많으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사 년제 학위까지 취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 교육팀에서 세미나를 준비했으니까 만약에 이제 대학 진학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말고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는 삼월 이십구일 삼성역 칠 번 출구에 있는 스페이스 쉐어에서 저를 비롯한 저희 토론토 또 밴쿠버 지사에서 저희 임직원분들과 함께 같이 고민해보고 또 상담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미리 사전 신청해 주셔야 참석이 가능하니까 꼭 미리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